안녕하십니까, 나무입니다. 오늘은 아식스의 슈퍼 트레이너 슈퍼블라스트 투 리뷰입니다. 이 슈퍼블라스트 투는 공홈에 나오면 순식간에 사라지는 신발입니다. 그만큼 많은 러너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신발인데요. 그래서 저도 너무너무 구매를 하고 싶었던 신발입니다. 공홈에 풀렸을 때 저도 구입을 하기 위해서 시도를 했었지만 당연하게 실패를 했고요. 이 resell가로 구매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당근에서 저에게 맞는 치수가 나온 걸 우연히 발견을 해서 이십구만 오천 원이라는 금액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정가보다 오만 원 더 주고 구매를 했는데요. 그나마 다른 resell가보다는 조금 덜 주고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위안을 좀 삼고 있습니다. 제가 슈퍼블라스트 투에서 가장 눈여겨본 스펙은 이 midsole 높이입니다. 이 신발은 뒤쪽이 사십오 밀리미터, 앞쪽이 삼십칠 밀리미터로 팔 밀리미터의 힐 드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수치만 봤을 때 이 신발의 쿠션감은 정말 미쳤겠구나 라는 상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덩치를 가진 러닝화는 당연히 무게가 삼백 그램이 넘어야 하는데 슈블 투는 제가 신는 사이즈 이백구십 밀리미터가 이백구십 그램으로 삼백 그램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카본 플레이트도 들어가 있지 않아서 제가 평소에 상상했던 이 카본 플레이트 없이 쿠션과 반발력을 가진 가볍고 안정적인 슈퍼 트레이너 러닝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 부합하는 신발이 아닐까 기대가 됐습니다. 일단 제가 구매한 이 슈블 투의 디자인과 색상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 발 사이즈는 맨발로 측정했을 때 이백칠십 밀리미터고요. 발볼은 백십 밀리미터입니다. 그리고 저는 러닝화의 정 사이즈를 이백팔십오 밀리미터로 정해놓고 보통 오 밀리미터 더 크게 모든 러닝화를 이백구십 밀리미터로 신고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블라스트 투도 이백구십 밀리미터로 구입을 했는데요. 그런데 슈블 투는 신었을 때 발볼이 살짝 널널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신발끈을 좀 타이트하게 묶어야 했습니다. 덕분에 신발을 신은 쉐입이 마음에 들게 잡히더라고요. 저는 신발을 너무 딱 맞게 신어서 위에서 발을 내려다 봤을 때 신발이 빵빵해 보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슈블 투는 발 아치 쪽이 허리처럼 잘록하게 들어가는 쉐입이 잡혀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이 신발을 신고 일어섰을 때 좀 놀랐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쿠션감이 아니더라고요. 사십오 밀리미터나 되는 midsole이 제 몸무게를 받아서 눌리는 느낌이 제가 바랬던 만큼의 완충이 되고 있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쿠션이 단단했습니다. 슈퍼블라스트 투의 midsole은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발과 맞닿는 부분은 아식스의 최상위 midsole 에프에프 터보 플러스 페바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 밑은 에프에프 블라스트 터보 에코 이브이에이 소재로 midsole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는 페바 소재의 대표는 나이키의 주맥스 폼이라서 저는 당연히 푹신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푹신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식스 러닝화가 젤님버스 이십육, 매직 스피드 사, 메타스피드 스카이 팔이, 그리고 슈퍼블라스트 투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따지고 보면은 전부 쿠션이 푹신한 편이 아니긴 합니다. 이 쿠션화인 젤 님버스도 발바닥에서 느껴지는 쿠션감은 말캉하지만 그 밑에서 느껴지는 쿠션은 단단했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아식스의 쿠션은 좀 단단한 편인 것 같습니다. 뭐 그 덕분에 걸을 때 느껴지는 착화감은 안정적이고 편안했습니다. 단단한 쿠션과 밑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모양으로 인해서 midsole의 높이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발을 중립으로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이 무겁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백구십 밀리미터면 가볍지 않은 편인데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통 이 발등을 감싸는 어퍼 부분이 이 두껍거나 이 설포가 두꺼워서 신발을 신었을 때 이 발등에 압박감이 있으면 전체적인 신발 무게가 가벼워도 전 무겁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이 슈퍼블라스트 투는 발등이 쾌적했습니다. 이 전체적으로 균형이 잘 잡힌 느낌이었습니다. 어, 슈퍼블라스트 투의 첫 러닝을 저는 트레일 러닝을 해봤습니다. 어, 이전 영상에서 제가 슈블 투를 신고 트런을 하는 영상을 올렸더니 이 신발 아깝게 왜 트런을 하냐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원래는 up down이 있는 산책로에서 가볍게 러닝을 하려고 했는데 이 걸을 때뿐만 아니라 달릴 때도 이 착지 시에 이 안정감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굴곡이 있는 땅을 달릴 때는 어떨까 궁금해져서 어, 산책로 내에 있는 짧은 트레일 러닝 코스를 잠깐 달려봤습니다. 뭐 잠깐이었지만 굴곡이 있는 땅에서도 신발이 가볍게 움직이는 반응성이 좋았고요. 또 착지도 안정적으로 돼서 기분 좋게 첫 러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슈퍼블라스트 투에서 가장 궁금했던 점이 이 장거리 러닝의 수행 능력이었습니다. 제가 슈퍼블라스트 투를 구매하기 전에 유튜브에서 리뷰들을, 다른 리뷰들을 봤을 때도 이 슈퍼블라스트 투의 장거리 능력이 좋다는 평가가 많았기 때문에 기대를 가지고 이십팔 킬로미터 장거리 러닝을 해봤습니다. 평균적으로 오 분 중반 정도 페이스로 달렸고요. 이 단단한 쿠션감과 안정적인 착지가 되는 신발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초반에는 단단한 쿠션감으로 인해서 착지 시에 발바닥을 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발에 피로감이 더 빨리 오지 않을까 신경이 쓰여서 착지에 더 신경을 쓰면서 달렸습니다. 결과는 이십팔 킬로미터까지 별 무리 없이 달렸고요. 마지막에는 페이스를 조금 더 올리면서 마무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달린 오 분대 페이스에서는 특별히 눈에 띄는 반발력은 느껴지지 않았고요. 이백구십 그램이라는 무게에 비해 발의 움직임을 가볍고 경쾌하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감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통기성이 괜찮았습니다. 장거리 러닝을 한 후에 마지막으로 슈블 투의 빠른 페이스에서의 착화감을 테스트 해봤습니다. 근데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다시 이 슈블 투를 신었는데 처음에 신었을 때랑은 쿠션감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처음보다는 쿠션감이 조금 더 말랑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장거리를 뛰고 나서 신발이 길이 늘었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신발이 처음에는 구김없이 midsole이 만들어진 모양대로 돼 있지만 달리기를 하면서 착지를 할 때마다 발과 지면 사이에서 사정없이 눌려지잖아요. 그렇게 반복적으로 눌리다 보면 눌리는 모양이 일정하게 잡히면서 구김이 생기게 되는데, 처음보다는 모양을 유지하려는 저항이 줄어들면서 조금 더 말랑해지는 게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뭐 어쨌든 저에게는 좋은 변화였습니다. 저는 이 신발이 조금 더 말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어쨌든 기분 좋게 달리기를 시작했고 오 분 후반 페이스에서 사 분 중반 페이스까지 육 킬로미터 빌드업을 해봤습니다. 역시 신발의 베이스가 넓기 때문에 안정적인 착지가 되면서 페이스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장거리 러닝할 때와 마찬가지로 신발의 무게가 무겁다고 느껴지진 않았고 발구름이 잘 됐습니다. 빌드업 후에 이백 미터 질주도 이 회 해줬는데 삼 분 중반 페이스에서도 안정적인 착지가 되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카본 레이싱화만큼의 반발력은 없지만 또 카본이 없기 때문에 좀 더 마음 편하게 안정적인 착지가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러닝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느껴지는 쿠션감은 또 달리기를 하기 전에 쿠션감보다는 조금 더 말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신으면 신을수록 말랑해지는 것 같습니다. 뭐 아니면 제가 이 신발에 길들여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어, 저는 이 신발을 조금 빠른 페이스 달리기를 할 때 신을 것 같습니다. 조깅할 때 신어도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슈블 투보다는 쿠션이 더 푹신한 쿠션화들을 신을 것 같습니다. 어, 저에게 조깅은 몸을 회복하고 다음 달리기를 위해 연결하고 유지하는 수단입니다. 이 조깅은 몸에 데미지를 적게 남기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슈블 투의 다소 단단한 쿠션보다는 푹신한 쿠션화가 더 손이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러닝을 할 때도 이 슈블 투를 신어도 되지만 저는 제게 잘 맞는 카본 레이싱화를 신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슈블 투의 쿠션이 단단한 이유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 카본화가 아니면서 이 반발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푹신한 쿠션보다는 이 다소 단단한 쿠션감이 이 반발력을 살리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슈블 투가 비카본화 치고는 반발력이 뭐 좋을 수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본화가 더 가볍고 더 좋은 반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카본화를 신는다면 더 적은 힘으로 더 수월하게 장거리 러닝을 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저의 마라톤 페이스보다 빨리 달리기를 할 때는 저는 이 신발을 신을 것 같습니다. 빠른 페이스에서도 안정감 있는 착지를 제공해 주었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를 낮춰줄 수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신어본 슈퍼블라스트 투는 모든 달리기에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약간의 아쉬움이 들게 하는 신발이었습니다. 조금만 더 쿠션이 소프트했다면, 그리고 조금만 더 가벼웠다면 하는 아쉬움이 들게 했고요. 분명히 좋은 러닝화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아쉬움이 들게 하는 이유는 저는 이 신발의 가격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거의 카본 레이싱화에 준하는 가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신발의 성능의 기준을 저는 좀 더 높이, 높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요 전 버전인 슈블 원은 요 투보다는 무게가 더 가벼웠던 거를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다음 버전 쓰리가 나올 때는 전작만큼 무게가 줄어들고 그리고 지금보다 쿠션이 조금 더 말랑해진다면 저는 무조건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제가 지금 이 슈퍼블라스트를 웃돈을 주고 사야, 다시 사야 된다면 저는 재구매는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이유는 웃돈을 주고 사야 할 만큼 이 신발이 뭐 최고이고 최선이라는 생각은 들지 않고요. 뭐 충분히 대체할 수 있는 신발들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겪어본 슈퍼블라스트 투 리뷰를 해봤고요. 이 유튜브에 있는 수많은 슈퍼블라스트 투 리뷰들 중에 하나지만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